물걸레 청소기 3종 비교. 세 가지 로봇 청소기의 기능과 장단점 공개. 청소는 바쁜 일상 속에서 늘 부담스러운 일이기 마련입니다. 하지만 PrettyCare 스마트 물걸레 로봇 청소기와 함께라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. 무선의 자유로움과 자동물 분사 기능으로 바닥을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으며 사이드 브러쉬가 구석구석까지 세심하게 청소해줍니다. 이 로봇 청소기를 사용해본 많은 사용자들이 흡입력과 먼지통 성능에 만족했고 손목 부상으로 어려움을 겪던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되었다고 합니다. PrettyCare 스마트 물걸레 로봇 청소기로 시간과 노력을 아껴보세요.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 미래 청소의 혁신, 물걸레 로봇 청소기 2025년형 추천 탑3를 소개합니다. 바쁜 일과를 마치고 집안일이 부담스러우신가요? 이제는 청소 걱정 없이 편하게 휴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무선으로 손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자동물 분사 기능과 음성 안내로 집안을 깔끔하게 유지해줍니다. 현대인의 삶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주는 혁신적인 청소 도우미입니다. 사용자들은 리모컨으로 간편하게 조작할 수 있고 자동 충전 기능이 있어 더욱 편리하다고 평가합니다. 또한 주방이나 소파 아래와 같은 다양한 공간에서도 효과적으로 작동하여 큰 만족을 주고 있습니다. 새로운 청소 경험을 통해 편리함과 혁신을 직접 느껴보세요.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. 강력한 흡입력과 음성 제어로 집안일을 더 스마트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 궁금하지 않으신가요? JONR 로봇 청소기 물걸레 음성 제어 5000PA 2600mAh가 그 해답입니다. 5000PA의 강력한 흡입력으로 눈에 보이지 않는 미세먼지부터 큰 이물질까지 놓치지 않고 청소하며 2600mAh 배터리로 충분한 작동 시간을 제공합니다. 음성 제어 기능을 통해 손쉽게 명령할 수 있어 일상의 편리함을 더합니다. 사용자 후기들을 살펴보니 한글 음성이 지원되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좁은 공간에서도 민첩하게 동작하여 완벽한 청소를 가능케 한다고 합니다. 여러분의 일상을 더욱 간편하고 쾌적하게 만들어줄 JONR 로봇 청소기 지금 바로 체험해보세요.